구대하는 구대영입니다. 한 달 만에 스마트스토어 빅파워를 만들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보고 들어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외 구매대행 중 그 중에 해외 구매대행 중 저희가 하고 있는 카테고리에서 한 달 만에 파워 등급이나 빅파워 등급을 만들 수 있는 이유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이 이유는 제가 영상 후반부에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저를 처음으로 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간략하게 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0년을 다니던 연봉 5천만 원짜리 회사를 그만두고 17년 온라인 사업을 처음 시작하고 2019년도부터 구매 대행을 시작해서 21년도 퇴사를 한 구대영이라고 합니다. 현재 하루에 구매 대행을 하는 일은 4시간 정도 일을 했었고요. 월에 순수익은 400에서 500만 원의 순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구매대행 셀러입니다. 저는 현재 두 아들을 키우면서 하루에 일하는 시간을 최소화해서 4시간가량 소비하고 있는데요. 제가 회사를 그만두게 된 이유는 아이들을 낳고 저희와 아이들과 함께 미래를 꿈꾸는데 저의 삶은 아이들의 삶에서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회사를 그만둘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2018년도에 첫째 아이가 태어났고 어린아이를 혼자서 어린이집에 보내고 데리고 오고를 반복을 해야 하는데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 아이가 태어난 후부터는 어릴 때부터 저는 함께하지 못했고 10년 뒤, 20년 뒤에 아이들의 방학이라든지 또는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을 때 아이들과 함께 보낼 수 있는 과연 나에게는 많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 회사를 그만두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아이들을 데리고 방학이 되면 해외에 나가서 한 달 살기 또는 해외 거주, 해외에 장기간 거주를 하고 싶어서 시작하게 된 구매 대행은 현재 저의 주 수입원이자 미래를 만들어준 사업이 되었습니다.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비슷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들이 아플 때나 아이들의 행사, 그리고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과 함께 하고 싶을 때 어디에도 참석하지 못하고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핸드폰 너머의 영상으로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사실이 저에게는 가장 큰 불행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저의 능력은 뛰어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저의 능력을 키우기에 저의 직장 생활이라든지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키우기에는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러는 와중에 제가 잘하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을 하다가 찾아보게 된 것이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사업을 찾게 된 것입니다. 그 전에는 온라인 사업, 구매대행이 아닌 위탁 판매를 시작을 해봤었는데 위탁 판매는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구매 대행으로 전환을 하였고 구매 대행을 통해서 훨씬 더 많은 제약이 없는 그러한 사업을 하고 있게 됐습니다. 구매 대행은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공간적인 제약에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너무나도 컸는데요. 어떠한 것들이 가장 좋았냐면 해외에 나가서도 제가 해외 생활을 한다면 더 좋을 것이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전 이런 온라인 구매 대행을 선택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의 영상을 도라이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잘못된 지식이 유튜브에 너무나도 많이 있었기 때문에 단순 강의만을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그 강의만 유도하는 것을 보고 잘못된 길들에 빠지는 분들이 발생하지 않을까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마음은 2년이 지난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변하지 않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의 얼굴을 가린 가장 큰 이유는 제가 얼굴이 알려졌을 때 혼자 하는 말을 편하게 하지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얼굴을 가리게 된 것이고요. 제가 구매대행, 건강기능식품이든 해외 구매대행이든 유럽이든 일본이든 저희 오픈톡방에 와서 질문하시는 분들에게는 2년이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단 한 번도 교육을 들어야지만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언제나 모든 질문에 대해서는 프리하게 대답을 해드릴 거고요. 언제든지 저를 찾아오시고 구매대행을 혼자 하고 싶으신 분들이, 독학으로 구매대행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와서 질문을 하셔도 좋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보면 많은 분들이 한 달 안에 몇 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 몇 달 만에 몇 억을 올렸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강의로 유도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구매대행과 건강기능식품 구매대행이 강의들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왜 줄어들었을까요? 2년이 지나는 이 시간 동안 그들이 제대로 하는 사람들이었다면 과연 이러한 영상들을 올리는 사람들이 줄어들고 강의를 파는 사람들이 줄어들었을까요? 온라인 셀러들 모임방에 들어가서 보시면 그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정말로 온라인 구매 대행으로 돈을 벌 수 있느냐? 정말 이게 되는 일이냐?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하지만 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영상들을 찍는 거겠죠. 유튜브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사기꾼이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정말 어려워요. 그렇게 단기간에 돈을 벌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저보고는 또 왜 이런 영상들을 찍냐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채널에서만큼은 제대로 된 정보를 계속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파워 등급과 빅파워 등급을 다는 방법에 대해서도 너무나도 쉽다고 앞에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런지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려 볼까 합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함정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파워 등급과 빅파워 등급은 시스템에서 알려주는 등급의 일종일 뿐이에요. 그것과 수익과는 연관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파워 등급을 달고 빅파워 등급을 달고 나면 다들 수익을 많이 벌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파워 등급 그리고 빅파워 등급은 매출에 관한 이야기일 뿐이지 매출이 결국에는 순이익이 되지는 못합니다. 이건 국내 사업뿐만 아니라 저희가 오프라인에서 한 사업도 마찬가지예요. 제 처남이 정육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처남한테 이번에 추석 명절에 물어봤더니 한 달에 얼마가 나야지 적자가 되지 않아 라고 물어봤어요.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한 달에 4천만 원이 나와도 적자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 달에 4천만 원의 매출을 낸다고 하더라도 정육점에서는 마이너스가 난다는 얘기예요. 구매대행 스마트스토어로 따지면 4천만 원이라는 돈은 굉장히 큰 돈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매출이 그렇게 난다고 하더라도 적자가 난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워 등급, 빅파워 등급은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파워 등급은 3개월 동안 약 800만 원의 매출을 내면 됩니다. 그렇게 따지면 800만 원이라고 쳤을 때 3개월간 800만 원이기 때문에 90일로 나눠보도록 하면 하루에 9만 원 정도만 판매를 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9만 원 정도만 판매를 하시면 파워 등급을 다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의문이 드시겠죠. 하루에 대충 27,000원짜리 제품 3개 파는 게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미국 건기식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쉽습니다. 너무너무 쉽습니다. 이것은 제가 다음번 영상에서 진짜 최신 버전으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걸 통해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걸 알려주면서 강의로 돈을 벌고 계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은 저의 기준에서는 구매대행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유튜브에다가 오픈을 할 생각입니다. 그런데 한 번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들이 만약에 판매하신 제품이 마진이 20% 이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10만원짜리를 팔면 2만원이 남고요. 15만원짜리를 팔면 3만원이 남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한 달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100개 미만의 판매를 하더라도 달에 1,000만원의 매출이 나온다고 하면 대표님들께서 20% 이상으로 가져간다고 쳤을 때 200만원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3달 연속으로 매출 낸다고 치더라도 파워 등급을 절대로 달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될 게 이 매출의 함정입니다. 매출의 함정 때문에 강의에 속는 분들이 너무 많다라는 거예요. 저는 제가 파는 제품에는 모든 제품에 배송료를 붙이고 있습니다. 800만원의 매출에는 배송료는 포함이 되지 않아요. 그렇다면 배송료는 그만큼 그대로 순수익으로 가져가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무슨 얘기냐? 저는 이미 한번 배송비를 상품의 가격에 녹여놓습니다. 그러고 나서 추가로 배송비를 따로 받습니다. 그러면 상품에서는 배송비가 포함된 마진이 될 거고 배송료만큼 추가로 가져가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대표님들께서 제품을 판매를 하실 때 어떻게 파는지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할 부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지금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파워 등급, 빅파워 등급, 그리고 매출에 관해서 너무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외 구매 대행은 대표님들 본인의 상품을 판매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님들이 빠른 시간 안에 성장을 해서 파워 등급을 달고 빅파워 등급을 달면 가장 좋아할 사람들은 바로 대표님들의 경쟁자가 될 겁니다. 한 번도 보이지 않았던 판매자가 한 달 만에 또는 두 달 만에 바로 파워 등급을 달고 빅파워 등급을 달고 나타나면 경쟁자들은 그 판매자가 올리는 상품을 그대로 똑같이 카피해가지고 무한 경쟁의 시대로 빠져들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무슨 얘기냐? 대표님들은 이제 시작하시기 때문에 셀링의 방법도 적고 셀링에 대한 노하우도 적고 아이템을 어디에서 싸게 구매해 오는지에 대한 노하우도 적습니다. 그런데 이미 1년, 2년, 3년, 5년, 10년 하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라고 모두 다 새로운 제품, 잘 팔리는 제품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그런데 대표님들이 만약에 잘 팔리는 상품을 찾아냈어요. 그래서 빠르게 파워 등급을 달았어요. 그러면 더 오래 하신 판매자분들, 그리고 돈이 더 많은 판매자분들은 그것을 가격으로 찍어 누르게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대표님들은 질 수밖에 없어요. 저희는 이 온라인 사업을, 구매 대행을 본업으로 할 것인지 부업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도 명확하게 고민을 하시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부업을 하면서 본업처럼 돈을 벌기를만 바라지 마시고 부업은 부업답게 해야 합니다. 부업답게 하려면 남한테 들키지 않고 많이 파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내가 본업이 되려면 정말로 돈을 많이 쏟아 부어서 찍어 누를 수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저도 여러 사람들의 채널을 항상 지금도 체크하고 그리고 지금도 아이템 스카우트나 트렌드들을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다른 유튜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같은 경우는 다들 10% 미만의 판매 수익을 얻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어떤 분이 저와 상담을 하셨는데 매출이 6천만 원이 넘어가신대요. 근데 한 달에 자기한테 들어오는 돈이 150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퍼센트를 가져가도 300만 원이 나와야 합니다. 매출이 6천만 원이면 순수익으로 0.05%를 곱해줬을 때 300만 원을 가져가야 하는데 실제로 이렇게 가져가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예요. 많은 유튜버들이 이야기를 할 때 자꾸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마진이 15%예요. 그런데 그 마진에 포함된 금액에 카드 할인이 있고 카드 리워드가 3%가 또 따로 빠지고 아이허브 3% 리워드가 있고 아이허브에서 마진이 빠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디에서 마진이 빠지는 것까지 자기의 순이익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15%의 마진으로 상품을 등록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셨을 때 그분들의 실제 마진은 7%에서 7 언더가 됩니다. 5에서 7% 정도밖에 안 돼요. 왜 5에서 7%일까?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5%를 빼고 5%를 추가로 빼서 7% 정도가 되는데, 왜 5%, 2%가 어디에서 나가냐면 광고를 합니다. 건강기능식품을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광고를 하세요. 50원, 100원짜리 광고를 하시는데 그 광고를 해서 판매를 하고 나면은 하나를 팔아서 남는 금액이 5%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이허브에 있는 제품들을 많이 팔기 때문에 보통 대부분 저 정도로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수치의 함정에 절대로 빠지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용이 조금 길어지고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이것을 부업으로 하실 거라면 부업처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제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판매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마진을 설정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지 저희가 적은 일을 하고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이러한 것들을 하루에 최소 4, 5만 원만 벌어가면 되잖아요. 그러면 부업으로 하루에 4, 5만 원을 벌어가도 쳤을 때 한 달이면 100에서 150만 원 사이가 될 겁니다. 부업으로 그 정도만 해도 엄청나게 대단한 거 아닌가요? 대표님께서 이런 식으로 접근을 조금 더 널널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표님들이 정말로 너무 매출에 목매지 않고 부업처럼, 정말로 부업처럼 하루에 한두 시간 일하고 또는 하루에 많이 일해서 4시간 정도 일을 하고 돈을 한 달에 100에서 200만 원 정도 사이를 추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도와드릴 테니 제 본 채널에 오셔서 보셔도 이 전 내용들이 다 남아있기 때문에 괜찮겠지만 앞으로 제가 이 영상들을 구매대행만 관련된 영상들이 여기 채널에다 올릴 예정이니 보시면서 같이 성장해서 혼자 열심히 해보시고, 제가 전자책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그 전자책만 보시더라도 정말로 온라인 구매대행 건강기능식품으로 충분히 순수익 한 달에 100만 원을 가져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모르겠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와서 질문을 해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 구매대행을 통해서 돈을 벌어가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건강기능식품 관련된 전자책만 올라가 있는데 제가 조만간에 중국 구매대행과 관련된 전자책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전자책 역시도 무료로 제가 공개를 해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고 대표님들께서 혼자서도 열심히 돈을 벌 수 있는 대표님들이 되시면 좋겠고, 뭐 쓸데없는 이야기들이 정말 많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세팅이 돼야지만, 이런 마인드셋이 돼야지만 온라인 구매 대행으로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출이 아닌 정말로 하나를 팔더라도 얼마가 많이 남을 수 있는, 얼마나 남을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셔도 저에게 도움이 되니 같이 성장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이 채널에서는 두 번째 영상이지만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는 정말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에 2만원, 3만원짜리 되는 거를 5개, 6개 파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낱낱이 오픈해 드릴 테니까 그걸 보시면서 같이 성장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